날씨가 좋은데 많이 더워요. 망고구리 어딨어? 망고구리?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아, 포장 딴나에게 먹어 아유 비싼자. 아, 맥주 수저 했어요.
예뻐요. 내년 평가면서 이거 먹을래? 2번 그린 망고.
망고 daddy.
망고 대리야. 망고 보이.
아니,
아, 먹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동생? 그린 망고.
여자친구. 난 괜찮아.
오케이, 그린 망고. 먹어봤어, 그린 망고. 이게 킹 망고.
망고보이 만났습니다. 근데 이제 망고 daddy래요.
오케이. 킹 망고, 노랑 망고 먹어. 킹 노랑 망고 안 먹어봤어.
난 괜찮아, 괜찮아요.
안 괜찮아.
예.
괜찮아, 괜찮아.
<laughs> 억지얌!
빵빵아.
<laughs>
그린 망고. 그린 망고 먹었어. 오케이, 그린 망고 먹어봤어요. 애플 망고 안 먹어봤어.
친절하셔.
애플 망고 먹어봐.
응.
아, 브랜드, 이거. 에라.
한국어 되게 잘해요.
18. 그린 망고 2번. 그린 망고 먹었어. 애플 망고. 뭐가 맛있다?
그린 망고.
허니 망고 4번.
존맛 땡구리.
누나, 존맛 띵구리. 장충동 왕추빨.
<laughs>
허니 망고 3번.
아니요, 어? 뉴질랜드 잘생겼다. Very handsome boy.
You speak so much Korean, yeah?
Yeah. Green 망고 잠깐만요. 멍 좀 여기서. 뭐가 달아요?
그린 망고.
Green 망고 1kg? 잘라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2kg. 2kg? 두 개만 먹어. 예?
두 개만 먹으래. 왜 근데 그거 안 해주지?
잘라. 아니, 팔라머리 비게 맞잖아요.
왜 안 해주지? 왜 안 해주지?
25. 망고채.
어딨어?
25.
오케이.
35. 10, 15.
네, 저희는 지금 이거 한국어로 다 표시가 되어 있고요. 닭날개랑 꼬치 해가지고 저기 자리에서 먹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거 굽고 있는 중.
주가 있는데 현재 사바주에 오신 거예요. 사바주의 코타키나발루 지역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저 왼쪽에 바다 건너서 저 멀리 땡땡 두 개가 서 있습니다. 동그란 유리로 된 옛날 사바주 청사와 더 높은 키로 동그란 지붕을 가지고 있는 현 청사 건물, 여기도.
네, 저는 투어 패키지를 신청해가지고 블루모스크에 왔습니다. 여기가 그 코로나 1년 전에는 무료로 다 입장이 가능했었는데 어떤 유튜버가 여기 이슬람 사원인데 담벼락에 비키니만 입고 올라가가지고 춤추고 막 조회수 많이 얻으려고 조금 특별한 행동을 좀 하다가 무료가 아니게 됐습니다. 네. 날씨 좀 좋은데 좀 많이 더워요. 엄청 더워요. 엄청 더워.
오르지 마라.
진짜 엄청 더워요. 이거 보세요. 모스크의 담장을 오르지 마라. 이렇게 써있어요. 와, 진짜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더워 죽을 것 같아. 근데 진짜 풍경은 이뻐요. 와, 제가 살면서 또 언제 이런 걸 또 보겠어요. 멋지긴 합니다. 진짜로.
구청사로 들어왔습니다. 기네스북에 생긴, 기네스북에 오른 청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살짝 기울어가지고 못 들어가게 이제 했다고 하거든요. 신기합니다. 이 사진을 찍고 빨리 정글 쪽으로 갈 예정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반야트리 나무 한 개인데 다른 나무들이 이렇게 같이 고생하면서 살아간다는 이런 것들도 한다고 하네요. 청사, 구청사 바로 옆에 이렇게 있습니다. 고즈넉하게 핑크 모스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바 국립대학교 안에 있는 핑크 모스크고요. 기존에는 원래 요금을 받지 않았는데 지금 10링깃 정도, 그러니까 한 1,500원 정도를 입장료를 받고 하고 있습니다.
물고기를 잡으면서 또는 배를 모는 어업에 종사를 많이 하는 전통 원주민인 바자우 마을입니다. 네, 강 위에, 바다 위에 보르네오라고 하는 단단한 나무를 기둥 삼아 박아놓고 그 위에 수상가옥을 짓고 사는 오리지널 전통 원주민들입니다. 그리고 이 넓은 강이 바다가 아닙니다. 강이에요, 강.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우리나라 여의도의 한 6배 정도만한 면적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넓어요. 바닷물이 들어와서 강을 만드는 하구 지역. 그냥 바닷물입니다. 쫙 연결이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 단풍도 아닌데 노란 잎사귀들이 있습니다. 나무가 가지에서 순번을 정해서요, 독성을 이파리로 보낸답니다.
<laughs> 깜짝이야. 이거.
애기. 이제 뺏어갔어, 진짜.
아, 꼬리 봐봐.
귀여워.
쓰레기 여기다 버리고 왔구나.
긴 꼬리 원숭이.
응.
몸에다가 먹어요. 네, 아저씨가 부른 것 같아요. 저 악어의 이름은 시티라고 합니다. 네, 아저씨 완, 우리 악어는 안 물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악어는 안 물어요. 굉장히 길죠? 한번 보세요. 서로 영상을 찍어요. 보트 위로 올라오거나 하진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악어야, 악어야.
조금만 예쁘면요. 말레이시아 남자애들이 가만 안 놔둬 여기. 다들 아시죠? 이슬람 국가 일부 사촌으로. 와이프 법적으로 이 대접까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 법적으로.
저는 이 배를 타고 내렸습니다. 선셋을 보러. 이 풍경 하나를 보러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패키지. 이거 하나 보려고 이 패키지를 예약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와, view 미치지 않았습니까, 이거 여러분? 그림이에요, 그림. 넘실대는 파도, 일몰하는 하늘, 좋은 친구들, 이쁜 한이.